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주님 앞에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360장입니다. 찬송가 360장. 행군 나팔 소리에 주의 호령 났으니 십자가의 군기를 높이 들고 나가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살렘 성에서 악한 마귀 권세를 모두 깨쳐버리고 승리하신 주님과 승전가를 부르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달려갈 길 다가고 싸움 모두 마친 후 주와 함께 기쁨을 용사들아 누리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우리 섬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아멘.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6장 17절. 내일까지 읽을 거예요. 한 절입니다. 에베소서 6장 17절. 317페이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아멘. 1차먼저 5990번째 제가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그 로마서 3장 23절 말씀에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냥 인간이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수준, 하나님이 원하는 양만큼 살지 못하는 것은 죄 때문에 그렇다. 우리 인생의 제일 큰 문제가 죄의 문제죠. 이게 해결이 되지 않으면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구원받을 수가 없는 것이죠. 예수님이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잖아요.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 문제가 이제 해결이 된 거예요. 그 야고보 3장 2절 말씀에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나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전제하고 있는 내용이 뭐냐면 실수가 있다. 왜냐하면 우리는 죄 가운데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와서 압니다마는 내가 결심한 대로 사라지지 않잖아요. 말씀을 지켜내야 되는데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잖아요. 그건 우리의 인간의 한계 상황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능력이 많으셔서 끝이 없으신 분이지만 우리는 한계가 있잖아요. 우리는 유한적인 존재입니다. 무한한 존재가 아니라 유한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노아도 그렇고 다윗도 그렇고 베드로도 그렇고 다 실수가 있어요. 다 실수가 있습니다. 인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에요? 실수가 없으신 분이에요. 실수하지 않으세요. 실수하지 않으세요. 그것은 하나님이 분명하신 분이다. 확실하신 분이다. 또 우리에게 실망을 끼치지 않는 분이다. 왜냐하면 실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살다 보면 그런 이야기 할 때가 있잖아요. 난 당신에게 실망했어. 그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건 뭐냐면 흠집이 보였다든가 아니면 실망을 끼치는 일을 내가 당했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아, 당신 그렇게 안 봤는데 아, 그런 사람이었어? 그러면서 우리가 실망을 하게 되잖아요. 저는 사람 때문에 실망을 한 적은 많이 있지만 하나님 때문에 한 번도 나는 실망을 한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나에게 실망을 끼치지 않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분에게는 실패가 없어요. 그분에게는 낭망함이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책임져 주시고 함께해 주시기 때문에 완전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요. 여러분 복음성가에 보면 오 신실하신 주 보면 하나님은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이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시네. 오 신실하신 주. 왜 신실하다 그랬어요? 그 약속을 지키셔 주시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약속을 말씀하신 바를 다 그대로 이루어 주시는 분이에요. 인간은 한계가 있어서 실수를 하고 실망을 끼칠 수 있지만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고 또 모든 것을 완벽하게 처리하신 분이기 때문에 실망과 실패를 우리에게 끼치지 않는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실수가 없다. 그 이야기는 또한 패배가 없으시다. 그런 뜻 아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면 이제 그의 역사는 다 끝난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했었잖아요. 이제 끝이다. 완전히 끝났다. 그런데 예수님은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인간의 생각을 다 뒤집어 놔버렸잖아요. 그렇잖아요. 결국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말미암아 더 큰 하나님의 승리를 우리에게 안겨다 주게 됐잖아요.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회개이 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교제를 이룰 수 있는 구원의 통로가 열리게 됐잖아요. 사람들은 분명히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면 더 이상 저는 무슨 일을 행하지 못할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이제 끝장났다. 그렇게 생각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지만 예수님은 그것으로 끝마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을 부활의 기회로 삼고 하나님의 역사를 더 끌어당기는 놀라운 손길이 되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래요. 세상 살아가면서 누구를 의지하고 살겠어요? 실수가 없이 쓰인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갈 때 우리 인생에 실패는 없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뭐냐면 승리예요.
이 승리를 얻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끝없이 준비를 해야 돼요. 여러분, 그 경기를 잘하는 팀은 그냥 이기는 것으로 끝마치지 않잖아요. 여러분, 그 운동 선수들을 보시면 압니다만 야구 선수들이나 이런 선수들을 보면 경기가 끝났다고 바로 짐 싸갖고 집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또다시 연습을 해요. 집에 돌아가도 아니면 숙소에 들어가서도 또 연습을 합니다. 내일 경기를 위해서. 왜냐하면 내일도 승리해야 되기 때문에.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승리하려면 철저히 준비가 돼야 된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가 준비해야 할 사항이 뭐냐면 에베소서 6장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전신갑주를 입으라 그랬습니다. 그중에 오늘 본문 말씀은 구원의 투구를 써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바울이 이야기할 때 이 전신갑주를 이야기할 때 그냥 여러분 투구를 쓰시기 바랍니다. 호신경을 앞세우시기 바랍니다. 칼을 들고 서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그 단어 앞에는 꼭 수식어를 적고 있잖아요. 그래서 진리의 허리띠를 띠어라. 중심을 진리로 바로잡아라. 그런 이야기고, 의의 호신경을 가져라. 호신경이라는 것은 방패를 뜻하는 것이 아니야. 우리 갑옷을 뜻하는 거 아닙니까? 또 평안의 복음의 신발을 신어라. 또 믿음의 방패를 가져라. 구원의 투구를 써라. 성령의 검을 가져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수식어를 우리가 잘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특별히 오늘 본문에는 투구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투구는 뭡니까? 머리를 보호하는 장비예요. 머리는 우리 몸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머리를 다치면 치명적인 부상을 입게 됩니다. 여러분, 그 뱀을 잡을 때 어디를 잡아야 돼요? 꼬리를 잡으면 안 돼요. 그렇잖아요. 뱀을 잡는 방법은 뭐예요? 머리를 꽉 잡으면 돼요. 그럼 옴짝달싹을 못해요. 그래서 짐승들이 뱀을 잡아먹을 때 봐보세요. 어떻게 하던가요? 뱀 머리를 막 후려치잖아요. 요즘 SNS 봤더니 고양이가 뱀을 잡는 장면들이 계속 나오는데 보니까 머리를 후려치더라고요. 다른 데 치면 안 되니까 꼬리를 잡아도 안 되고 오히려 자기가 물릴 수가 있잖아요. 근데 머리를 치니까 옴짝달싹을 못해요. 근데 머리라는 것은 자칫 치명적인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 전쟁터에 나가는 군인들이 쓰는 것이 뭐냐면 헬멧을 쓰지 않습니까? 자전거를 타는 사람, 오토바이를 타는 사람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헬멧 써야 넘어져도 큰 부상을 입질 않고 뼈는 다칠지 모르지만 머리를 다치면 평생 그 머리 다친 것 때문에 죽음을 맞을 수도 있고 평생 불구로 살 수가 있기 때문에 또 그렇습니다. 또 야구 선수들이나 럭비 선수들이 운동을 할 때 헬멧을 장착하고 하잖아요. 그렇다면 영적인 싸움을 하는 데 있어서 우리의 머리를 보호해야 줘야 되는데, 보호해야 되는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오늘 성경에 보니까 구원의 투구를 써야 된다 그랬습니다.
물리적인 전쟁이라 할 것 같으면 튼튼한 헬멧을 쓰면 되겠죠. 철모를 쓰면 되겠죠. 그러나 영적인 싸움에는 구원의 투구를 써야 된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구원에 대한 이야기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구원에 대한 개념을 좀 바로잡을 필요가 있다, 그런 이야기죠. 우리는 구원을 과거의 사실로만 그렇게 알 때가 있습니다. 우리말에 구원받았다는 말의 뉘앙스가 받아버렸다. 그러니까 꼭 과거의 시제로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앞으로의 공격으로부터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 보호해 주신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것은 과거의 죄로부터만의 구원이 아니라 지금 그리고 앞으로 이어나갈 모든 삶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 앞으로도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한일서 3장 9절 말씀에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 속에 거하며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났기 때문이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죄로부터 보호해 주시는 분이다. 구원해 주시는 분이다. 또 요한일서 5장 4절 말씀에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다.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다른 어떤 행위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한일서 5장 18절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으셨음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는데 악한 자로부터 만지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신다, 그런 이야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은 완전한 구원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이 완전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행하신 모든 역사들이 완전한 역사인 줄 분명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요. 그래요. 그런가 하면 구원이란 말에는 회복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의 상태로 돌아가는 것이다. 그게 구원입니다. 그래서 구원이란 말에는 온전, 건전, 건강, 치유 이런 뜻이 있습니다. 다 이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하나님은 구원의 선물을 모든 믿는 자들에게 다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과거의 죄로부터 용서받았을 뿐만 아니라 앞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유혹거리, 공격을 다 이겨낼 수 있는 힘을 하나님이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어야 돼요. 하나님이 나를 앞으로도 지켜주실 거야. 악한 세력으로부터 하나님은 나를 인도해 주실 거야. 친히 그분이 방패가 되어 주실 거야. 그러니까 다윗이 그 시편 18편에서 여호와는 나의 힘이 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왜 힘이 되시는지 그 상황에 대해서 열거를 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이 방패가 되시고 뭐 거할 산성이 되시고 피할 바위가 되시고 그 하나님이 다 자기를 지켜준다 그런 이야기예요. 다윗이 자기를 지켜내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은폐와 은폐를 잘하기 때문에 적으로부터 공격으로부터 자기가 지켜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자신을 막아주기 때문에 자신의 안전하다 그 이야기예요. 여러분, 우리 신앙은 그겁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실 때 내가 안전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이 함께할 때 나는 험한 세상 가운데서도 나는 지켜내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봐보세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은 하나님의 관심과 보호 아래 있잖아요. 그래서 위험이나 죽음이나 고통이나 우리의 구속하는 모든 것들이 단순히 우리 혼자만 겪는 것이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구원을 선물로 주셨을 때 이 모든 것을 넉넉히 이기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힘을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에서 바울이 이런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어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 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로 은사로 주시지 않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을 송사할 것인가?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신지 누가 정죄해 죽으실 뿐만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예수 그리스도시니 그는 하나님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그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긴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세상의 어떤 세력이 우리를 해하지를 못해요. 그래서 다윗이 이야기했잖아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닌다 할지라도 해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아. 그래서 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그 모든 것들을 다 이겨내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실 뿐만 아니라 이겨낼 수 있는 힘과 용기를 나에게 주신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으로 승리하세요. 하나님이 날마다 나를 지켜주세요. 이 위기가 있지만 하나님은 분명히 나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야 됩니다. 그래요. 하나님은 그의 자녀들을 온전케 해주세요. 모든 것을 회복시킬 뿐만 아니라 온전케 하시고 건강하게 하시고 치료해 주실 거예요. 왜냐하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실망시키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구원의 투구를 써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구원의 문제는 확실히 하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매번 구원의 문제 때문에 흔들리지 마세요. 성도들 중에 그런 분들이 있어요. 목사님, 전에는 제가 구원받은 것 같은데 가만히 생각하니까 구원받지 못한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요. 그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내 생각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니까. 내 마음으로 구원받고 구원이 떨어지고 그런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은 확실한 말씀이고 분명한 말씀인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도 자랄 때 그랬잖아요. 부모님이 뭘 사준다 그러면 안 사주던가요? 저희 형수님이 시우에게 침대를 하나 사줄게 그랬어요. 어렸을 때, 아주 어렸을 때. 그게 늘 시험거리였어요. 안 사주니까. 1년이 지나도 2년이 지나도 3년이 지나도 도통 기미가 안 보여요. 말은 분명히 했는데, 그래서 어린아이가 상처가 심할 것 같은데 왜 그럴까? 그럴 뿐이 아닌데 형님이 돌아가시니까 모든 것이 다 회로가 바뀌어버렸는 것도 참 대단하신 분이거든요. 우리 집안에 대단한 분입니다. 그분이 남자답기도 하고 모든 일을 다 추진했어요. 그 양반이. 둘째인데 저희 남자만 셋이 있잖아요. 그중에 모든 일들을 감당하신 분이 그거예요. 그분이었어요. 어머님이 그분 이야기라면 그냥 다 오케이였어요. 어떻게 마음에 들어든지요. 근데 그럴 뿐이 아닌데 3년이 지나도 4년이 지나도 그러는 거예요. 근데요, 한번 약속한 것이기 때문에 사주시더라고요. 사주더라고요. 그래, 한번 약속한 것은 사람들도 봐보세요. 지키려고 하잖아요. 오랜 시간이 지났는데도 지키려고 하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하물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않겠어요? 지키지 않고 이루지 못했을 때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부담이 되겠어요? 언젠가 지켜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시건치 않은 분이에요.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신 분이에요. 말씀하신 것은 그대로 이루세요. 근데요, 자꾸 우리가 헷갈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다 분명히 확실하게 말씀했는데 불구하고 내 세상 살아가는 모습 보니까 예수 믿는 모습이 전혀 안 나타나거든요. 예수 믿는 냄새가 안 나타나거든요. 내가 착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를 구원받은 거야? 그러면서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그래요. 그런 사람들은 구원의 투구를 써야 돼요. 맞아. 나는 과거에 하나님이 나의 죄를 다 용서하셨어. 그래. 그런데 내가 지금 죄된 생활을 한다고, 아, 그래. 아이고, 너 봐봐. 그렇게 살아가지고 그렇게 예수 믿는 사람들의 모습이야. 아, 어림도 없어. 사탄은요, 자꾸 우리로 하여금 그럴듯한 논리를 가지고 우리를 무너뜨리고 넘어뜨리려고 그래요. 주저앉히려고 그래요. 구원을 의심하게 만듭니다. 그릇된 생각을 자꾸 심어줘요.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약속하심을 의심하게 만들어요. 그렇게 되면 여러분, 우리가 진리의 허리띠가 무슨 소용이 있고 의의 흉배를 우리가 붙인들 무슨 소용이 있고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살아간들 무슨 소용이 있고 성령의 검이 있든 무슨 소용이 있겠어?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런 때에 그런 생각이 들면 여러분, 구원의 투구를 다시 한번 쓰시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확실한 확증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다윗이 시편 59편을 썼는데요. 그때 이 시편이 뭐냐면 사울이 사람을 보내서 다윗을 죽이려고 그 집을 지키고 있을 때 쓴 시가 바로 시편 59편이에요. 완전히 포로가 됐죠. 완전히 아니 에워싸게 됐죠. 죽음의 위기에 처하게 됐잖아요. 그때 그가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3절 말씀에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엎드리고 기다리고 강한 자들이 모여 나를 치려하오니 여호와여, 이는 나의 잘못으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나의 죄로 말미암음도 아닙니다. 사람이 이럴 때 제일로 약해진 게 뭡니까? 자포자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무슨 잘못이 있는데 내가 이런 어려움을 겪어야 돼? 아, 그러면서 사람은 자꾸 마음이 약해지기 시작하는 것이죠. 다윗 바보시 잘못한 것이 없잖아요. 떳떳했잖아요. 당당했잖아요. 그런데 사울이 자기를 죽이려고 저렇게 길길이 날뛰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집을 포위를 하고 자기를 지금 죽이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제 인생이 끝났다 생각을 했어요. 그때 우리도 만약 그런 처지가 있다면 하나님을 믿어봐 뭔 소용이 있겠어. 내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이런 어려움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고 시련을 당하는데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겠어. 믿어봤더니 결과 이렇네. 그러면서 실망하고 좌절할 때가 참 많아요. 그런데 다윗이 그때 이겨낼 수 있었던 비결이 뭐냐면 16절에 17절 말씀이에요. 나는 주의 힘을 노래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높이 부르리이다. 주는 나의 요새시며 나의 환난 날에 피난처이십니다. 나의 힘이시여 내가 주께 찬송하오리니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며 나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다윗이 구원의 투구를 그때 썼다 그런 이야기요. 절망과 좌절이 자기 마음을 꽉 지배하고 있을 때 그때 다윗은 일어나서 구원의 투구를 썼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의 머리에 치명상을 입히기 위해서 집요하게 사탄의 공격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구원의 투구를 씀으로 말미암아 사탄의 계획을 다 막아낼 수가 있었다 그런 이야기예요. 만약 다윗이 그렇지 못하고 사탄의 방법대로 그렇게 휩쓸려서 그렇게 살았다면 그런 삼류 사람이 됐을 거예요. 참 믿음의 사람이 되질 못했을 거예요. 그러나 봐보세요. 사울과 치고받는 그 피비린내 나는 싸움을 싸웠나요? 다윗이 잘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사울 왕가에 대해서 해를 하지 않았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 성경에 봐보세요. 여러분 중국 무협지를 보면 어떻습니까? 아버지가 만약에 그 다른 사람, 다른 가정의 가문을 막 죽이면 그 다음에 뭐예요? 그 가문, 죽임을 당한 가문의 아들들이 막 무술을 연마해요. 연마하는 이유가 뭐예요? 아버지의 원수를 갚기 위해서. 이게 그러면 끝납니까? 대대로 원수 갚는 일로 끝나버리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근데요, 다윗은 사울이 그토록 원수쟁이였는데 불구하고 20년 동안 괴롭혔는데 불구하고 일체 손을 대질 않았어요. 그랬더니 다윗에 대해 모든 것이 다 끝났잖아요. 그렇잖아요. 원수의 원수를 거듭하지 않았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다른 거 없어요. 그래서 주님 말씀하시잖아요. 원수 갚는 것을 내게 맡겨라 그랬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원리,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할 주의 백성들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역사해 주실 거예요. 구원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을 평안 가운데 인도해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여호와는 나의 구원의 투구가 되십니다. 이 고백을 드려 오늘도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합니다.